Hallo! 말하고 싶은 1분 독일어 시원스쿨 독일어 강사 로사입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요. 난 반대야 라는 표현입니다. 나는 반댈세. 독일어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Ich bin dagegen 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천천히 단어별로 끊어서 읽어볼게요. Ich bin dagegen. 잘 읽으셨어요. 그러면 이거 문장이니까 조금 붙여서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Ich bin dagegen. Super prima, sehr gut. 잘 읽으셨어요. 자, ich bin은요, 나는 이다 라는 뜻이죠. dagegen은 그것에 반대하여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있을 때 난 거기에 찬성하지 않아, 반댈세 라고 할 수 있는 표현 Ich bin dagegen, Ich bin dagegen 하면 거기에 반대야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오늘 배운 표현 나는 반대야 독일어로 Ich bin dagegen, Ich bin dagegen. Sehr gut. 자, 오늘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Tschüss.